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공부 방장입니다. 이번 강의는요, 이번 동영상은 이제 기출문제 풀이 12회입니다. 5분 화공안전기술사 기출문제 풀이 15회, 12회. 오늘 저기 불금인데 저는 이제 2월 초 시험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딸내미를 잘 키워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도 불금, 이 기술사 공부하면서 뭐 불금이라고 놀고 뭐 그러지는 못해요. 좀 몇 년간은 이것저것 좀 자기 나름대로 좋아하는 것들 좀 포기하고 공부를 하는 게, 좀 조금 포기하셔야 돼요. 가정생활도. 네. 그렇고요. 자, 오늘 다룰 주제는 반응기, 크게 보면 반응기고요. 그리고 공정안전보고서, 이행상태 평가, 그리고 고장 심각도와 그리고 중요탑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응기. 자, 반응기 조작 방법 구조에 대해 분류, 이 각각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 했는데요. 반응기 구조는 뭐 배치, 연속 배치, 회분식 반응기. 자, 볼게요. 여기서 글자가 좀 쓰죠. 회분식 반응기, 글자가 앞이 안 나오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회분식 반응기, 그리고 연속식, 그리고 PFR. 배치, 연속 교반조 CSTR, 그리고 플러그 흐름 반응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장단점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이런 거 문제 나오면 요거는 꼭 정리를 하고 가십시오. 장점과 단점을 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정리를 했으니까 보시고요. 저기 블로그에 올려놓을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뭐 PBR이라고 있죠. 그리고 FBR이라고, 이게 뭐냐면 FBR과 유동층 반응이라는 게 이제 저희가 유명 말하는 FCC 같은 어떤 촉매를 활용해 가지고요, 뭐 중질유 같은 거 분해할 때 쓰는 그런 FBR이라고 하는데, 이 5개 정도는 좀 반응기 관련해서 좀 외워 가시면 됩니다. 자, 내용을 좀, 이게 배치 프로세스죠. 이 그림 보시면 이게 batch reactor고요. CSTR 연속으로 가죠. PFR tube reaction 안에 튜브가 있어요. 근데 이게 기상 반응이다 보니까 전환율이 좀 좋아요. 그 PBR은 bed reaction 안에 좀 충전층이 좀 있죠. 이 정도 반응기 관련해서 이 정도 외워 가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이제 과연 이거를 화공안전기술사 이걸 과연 다 다룰 거냐, 고득점을 한번 멋지게 한번 노려보려고 하면요, 이게 지금 설명을 제가 하기가 참 뭐한데, 이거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뭐냐면 이게 설계 방정식이거든요. 만약에 이런 설계 방정식 여러분들이 기술사 시험에 치실 때 이 설계 방정식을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요, 아주 멋지게 고득점이 나오겠죠. 멋지게 고득점이 나옵니다. 이 문제가 만약 2, 3, 4교시 문제였다면 이 좀 2교시인가 문제 같은데 아주 멋지게 설계 방정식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이 방정식은요, 여러분들 공부를 좀 하시는데 제가 자세하게 못, 이거 저기 레번스필이나 반응공학 책에 보면 2장에 3장에 보면 이게 식이 나와요. 이 식을 외우셔가지고요, 한번 시험장에 써먹어 보세요. 이 반응식을. 그러니까 몰수지, 요게 몰수지고요. 반응 속도는, 반응 속도 요거 하나, 반응 속도는요, 요거만 적으셔야 돼요. 이 나머지 반응 속도는 조금 지양을 하시고요. 적지 말고 요거만 적고, 화학양론은 요 밑에 이 식 있죠. 요걸 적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반응 설계 방정식이 이루어진다라는 정도 선까지 하면 점수가 잘 나오겠죠. 멋지게. 그렇죠? 자, 다시 한번 더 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이렇게 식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요, 적어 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들. 자, 이런 식들 좀 적어가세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반응기 부피 관련해서 배치 프로세스는 이렇게 나오고, 뭐 CSTR 이렇게, 이게 중요한 건 보시다시피 이거 뭐 제가 여기까지 언급해가지고 가고 싶은 생각 없지만 이게 좀 이거 어제 화공기술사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 CSTR은 그 반응기 부피를 계산하고요. 이게 좀 몰 흐름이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그거 PFR, 관형 반응기는 이렇게 적분해서 갑니다. 그래서 실제 반응기 부피를 계산할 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부피를 구한다. 이건 제가 자세하게 안전기술사에서는 이까지 다룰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만약에 여러분 고득점 노리고 싶으면 레번스프이나 반응공학 책을 반응 관련해서 문제가 나왔다. 그럼 이런 문제는 조금 좀 이런 반응공학적으로 좀 접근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은 안 할게요. 왜냐하면 화공안전기술사에서 이까지는 다루는 경우가 별로 없지만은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위해서 이런 반응의 설계 방정식 정도는 좀 이렇게 외우고, 그죠? 이게 지금 이거는 뭐라 할까요? 그거 constant flow rate, 이거는 variable flow rate에 대한 방식인데 이걸 좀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더 좋은 점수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좀 반응공학 좀 찾아보세요. 그래 정리 좀 하세요. 설계 방정식이라도. 자, 그 다음 공정안전 보고서 이행평가, 종류별 실시 및 등급부여 기준, 이거는 뭐 노동부 고시에 나와 있으니까 이 54조의 내용을 보시고요. 뭐 4년마다 한다 이러고 뭐 이렇게 뭐 이런 것들 재평가를 어떻게 하고 이 내부는 좀 보고 가세요. 재평가 어떻게 하고 54조를 잘 보시면 되죠. 이 문제는 노동부 54조 보시고요. 자, 기술 지원은 이렇게 등급마다 이렇게 기술 지원하고, 그 다음이 이제 평가 기준 이거다. 뭐 환산 점수가 90점 이런 평가 등급 이거고 이제 적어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문제지를 작성을 한 다음에 실제적으로 평가 기준은 이거입니다. 이거 평가 기준 이거는 좀 외우세요. 왜냐, 평가 기준은 문제의 출제가 꽤 되다 보니까 평가 기준 있죠. 평가 기준 이거 이게 점수가 제일 높죠. 실배점이. 그러니까 한번 근로 참여 얘기 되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거기 한마디 PSM 12가지 실천 과제 있죠. 그거를 근로자들이나 직원들한테 만약 공정안전 담당자라면 PSM 12가지 실천 과제에 관련해서 수첩 하나 주고 맨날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공부를 하라 뭐 이런 얘기 하면 평소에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좀 뭐 평가 기준이 좋아지겠죠. 평가 등급을 잘 받겠죠. 뭐 이 P등급이라는 게 별로 없어요. 우리 <laughs> 그러니까 지금 P등급이라는 게 제가 P등급을 본 사업장이 발전소, 그 LNG 발전소 있죠. 그 정도는 P등급이 나오는데 P등급이 나오기 만만치가 않더라고 보니까요. 자, 기능 상실증, 고장 심각도로 세 가지 구분해 설명하시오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저기 코사 가이드에 있는 내용이고요. 고장 심각도 이렇고 기능사 고장 징후 발생 이런 형태로 고장 심각도 이 세 가지로 나눈다. 그죠? 적고 그 다음에 사례를 하나 적어주세요. 이 코사 가이드 이 사례가 있거든요. 펌프 사례는 이런 사례가 있다. 뭐 기능 상실 이렇고 기능 저하는 이렇고 고장 후 발생은 소음이다. 라고 이렇게 적고 그 다음 이제 보수 불능 시간 관련해서도 좀 이렇게 적어주세요. 이렇게 내용을 좀 적어주시고요. 이것도 신능 시간도 적어. 왜냐하면 이 문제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고 이 문제만 나오는 게 이게 모듈화 된 건데 이 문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 어떤 문제 나오면 고장률 산출 절차를 적어라 라는 문제가 나와요. 유사한 문제로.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고장률 산출을 관련해 가지고 코사 가이드 여기 보면 코사 가이드에 그 고장률 산출 그 예시가 나오거든요. 그걸 한번 공부를 하고 가세요. 그리고 이건 제가 참고 삼아 드리는 건데 이게 지금 영국의 HSE라는 단체에서 만들어 놓은 FAIR rate에 관련되거든요. FAIR rate가 각 자세하게 안 보이시죠? 각 그 이 자료는 제가 뭐 각 그 vessel이나 탱크별로 fail rate가 과연 얼마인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왜 제가 이거 올려놨냐면 참고 삼아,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CORA 장애평가 CORA 운영하다 보면 그 설비마다 뭐 아니면 뭐 플랜지마다 그 fail rate가 나와요. 그죠? 그런 것들을 실무에서 활용해 쓸 수 있어요. CORA 운영을 하다 보면 아, 이런 fail rate가 실제적으로 이 고장 심각도를 평가하는데 꽤 심각도가 아니고 어떤 설비 위험성을 평가하는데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자료를 참 구하기 힘드니까요. 실제적으로. 이게 보면 하나하나의 보면 이게 내용을 자세하게 좀 크게 좀 해볼게요. 그러면요. 보시면 이렇게 vessel 있죠. 이 vessel 이렇게 보면 이제 component라고 밸브, 여기는 또 보면 뭐 이렇게 탱커 뭐 하나의 종류가 각 화학 공장에 쓰는 설비 종류별로 이렇게 fail rate를 운영 나와 있는 데이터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한번 보시고요. 이 자료 있으니까 뭐 이런 fail rate에 대해서 고장의 빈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증류탑인데요. 그 최소 액량 최소 한계 허용 한계, 그 증기량의 최소 허용 한계선의 용어를 정의하고 적정 부하를 유지하지 못할 생길 수 있는 현상이 되고, 이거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게 어떤 거래, 이게 지금 그 상압 그 분별 증류거든요. 그 저기 뭐 원유 증류할 때 상압탑 있죠. 네? 상압탑인데 이거를 어떻게 내용을 적을 거냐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출처 여기 있고요. 일단 저는 이런 게 문제가 나오면 좀 크게 좀, 그러니까 매매를 채워야 되니까 먼저 증류 이론이 뭔지 적고요. 증류 이론, 그 맥케이브 이론 단수도 좀 생각해보고 이 부분 다 나오고 환류비가 어떤 건지, 네, 좀 많지만 이렇게 묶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증류 이론, 이런 증류탑 문제 나오면 증류 이론, 맥케이브 이론 단수 구하기, 환류비 이런 개념을 적고, 그죠? 운전 특성 있죠. Whipping, dumping, entertainment 제가 적어놨거든요. 이렇게 brewing, flooding 이런 형태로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최소 액량 최소 허용 한계가 어디냐 하면 여기 노멀에서 액량 최소 허용 한계 여기겠죠. 여기 이 내용이 왜 중요하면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액량의 최소 허용 한계는 여기죠. 그러면 증기량의 최소 허용 한계는 여기죠. 여기겠죠. 그럼 여기 이 부분이 일반 운전 범위가 되는 겁니다. 그런 형태로 문제를 증류탑도 문제를 풀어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걸 다 적어서 운전 특성까지 적어주시고요. 그러면 또 뭐 트레이, 이것도 뭐 그림 그리고 주시고, 이 트레이가 이래 생겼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기액 평형을 이렇게 증류탑은 기액 평형이 중요하니까요. 이렇게 내려가서 기액 평형이 이루어지죠. 여기가 지금 액티브 홀이에요. 여기서 실제적으로 기액이 여기서, 기액 평형이 여기서 일어납니다. 여기서 이런 증류탑에 대한 그림도 그리고요. 뭐 더 하고 싶으면 저는 이제 증류, 이런 문제 나오잖아요. 증류탑에 뭐, 이런 문제 나오잖아요. 증류탑 원리도 있고요. 증류탑에 대해서 증류탑 그리고 및 뭐라고 해야 되죠? 여기 뭐 운전 특성, 운전 특성을 보시면 이게 이 내용들이 나오죠. 그러면 이 운전 특성을 넘어가는 운전 특성에서 어떤 그 적정 부하를 넘어가는 순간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는 거죠. 이 적정 한계가 여기 있죠. 적정 한계선을 넘어가는 이 적정 한계선 이거죠. 여기 normal operation 내일 넘어가는 순간 바로 앞에서 말했던 이런 현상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렇게 문제를 풀어 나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오늘 좀 길어졌는데 자, 금요일 저녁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